고아, 네, 알렉산더 권입니다. 오늘은 저 개인적으로 36번째 100대명산에 왔고요. 현재 여기는 가야산 국립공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날씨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와요. 일단 도착은 했는데 비가 몹시 내리고 있습니다. 30분 전보다는 비가 조금 잦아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상황을 모르니까 일단 올라가 보고요. 정말 위험해서 도저히 진행을 못 하겠으면 그냥 그대로 하산토로 가겠습니다. 가야산 야생화 식물원. 여기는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자, 전방으로 가면 용기골 탐방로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들어가면 만물상 탐방로입니다. 지금 안내에 입산금지라고 떠 있는데요. 직원분하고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지금 입산금지예요?
아니요, 가셔도 돼요. 아직 네네, 저희 차단기 안 내렸어요.
아, 올라가도 돼요? 아, 그런 거예요?
그 대신에 이게 지금 돌들이 이끼를 막 품고 있어서 되게 미끄러워요.
네. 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천천히 갔다가 힘드시면 그냥 오세요.
<laughs> 서승재까지만.
정상 찍지 마시고. 서승재까지도 아마 조금 힘들 거예요. 3교 지나서부터는 돌이 많아서.
아, 그러면 만물상은 포기해야 되나?
네.
용기골로.
많이 미끄러워요. 일단은
용기골로 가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죠.
천천히 가세요. 네.
용기골이 지금 같은 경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잠시 직원분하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만물상 코스가 상당히 미끄럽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용기골로 진입을 하고요. 커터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입상 금지는 아니라고 합니다. 와, 엄청난 물량인데요? 등산로에 이제 웅덩이가 생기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너덜 구간인데 아무래도 비를 머금고 있다 보니까 조금 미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행을 상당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아, 물소리.
지금 현재 구간은 완전 돌바닥이네요. 혹시라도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아주 천천히 한 발 한 발 정성껏 딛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표시석입니다. 가야 5-1 해발 550m 지점 서성재 구간이죠. 아, 시원하게 내리네. 와, 오늘은 정말 계곡에 물줄기 원 없이 느끼고 가네요. 아, 세차다 세차. 아, 시원하죠. 아직까지는 큰 무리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몹시 조심스럽게 진행하고 있어요. 지원센터로부터는 1km 왔습니다. 백운교, 제3백운교. 아, 옷 정비를 좀 해야 되겠어. 고어텍스 입으니까 발열이 너무 심해서 일단 벗었어요. 아, 초반에는 계속 조망권도 없고 좌우측에 계곡물 흐르고 등산로를 계속 걷고 있거든요. 아, 조금 지겨운 감이 있어요. 그래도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건 계곡 물소리. 아, 정말 시원하게 흐르네요. 의자도 있고, 아, 뒤로는 세찬 물줄기. 네. 폭포라고 하긴 좀 그렇죠. 네. 네. 현재 지점은 가야 5-3 해발 800m 지점입니다. 또 잠깐 움직이는 사이 지원센터로부터는 1.3km 올라왔고요. 서성재까지는 1.3km, 아, 절반 지역이네요. 지점이네요. 상황 7불까지는 2.5, 2.7 남았습니다. 비오는 7월에 가야산입니다.
반복이에요. 지금처럼 포장된 돌길 걷다가 계곡을 만나면 이렇게 다리를 건너고 또다시 또 돌길, 또 다리 건너고. 이거 무한 반복인데요. 끝은 있죠. 무한은 가야산에는 없죠. 네. 아, 가야산 자체가 아직까지는 무한 진행 중이네요. 지금은 돌 구간입니다. 돌 구간 다음에는 다리 구간, 다리 합치면 돌다리. 아, 지금까지 만난 다리 중에 가장 길어요. 돌, 다리, 돌, 다리 계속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야 5-4 지점에 왔습니다. 5-4 지점 해발 880m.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해발이 높아지고 있어요. 앞으로 한 500m 이상 더 올라가야죠. 정상까지는. 조금 느낌이 그 지리산 갈 때 느낌? 계곡길로 돌길만 계속 걷는, 올라가고 올라가고 조망도 없어요. 아주 <laughs> 계속 올라갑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경사도가 제법 되네요. 너덜 구간에 경사도가 제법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촬영은 잠시 후에 하는 걸로 일단 잘 올라가 볼게요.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데크 계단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오늘 컨셉은 화투의 비광 있죠? 비광. 딱 그건데요. <laughs> 비광. 비 오는 날 가야산 올라가는 알렉산더 고니. 아, 예전에 그 등산 정말 등린이 때죠. 영남알프스 할 때 그 운문산 가다가 비가 왔어요. 그래서 정말 와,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가다가 앞사람 발자국만 따라가다가 정말 큰일 날 뻔했던 기억이 있었네요. 그때 비하면 저는 등린이보다 조금 더 등업이 됐죠. <laughs> 오늘은 좀 여유있게 걷고 있어요. 이렇게 걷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비슷하게 출발한 아마 산악회에서 오신 분들 같은데 한 6, 7분 정도가 저를 추월해서 한참 더 올라가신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의 평속으로 유지하면서 그냥 즐겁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급할 거 없잖아요. 오면은 비가 그친다고 하니까 하산 때는 아무래도 우산 없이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는 스틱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좀 험하죠, 하산길이. 와, 가야산 꽃 한 송이 더 저기 안쪽에도 있고 또 얼만큼 왔을까요? <laughs> 서성재까지 얼마나 남았으려나? 앞쪽에 안내 표지석이 있어요. 물도 건너고 고텍스가 얼마나 말을 잘 듣는지. 센터로부터는 2km 왔네요. 아, 드디어 서성재까지는 600 남았어요. 7불 상황까지는 2.0, 1.8. 아, 절반 왔네요. 이제 4km 중에 절반 지나고부터는 데크 계단이 시작되네요. 지금 2km 지점까지는 약 한 1시간 정도 걸려서 왔거든요. 뭐 적당한 속도입니다. 오늘 비가 오니까 정상 찍고 대략 한 5시간 잡으면 될 것 같은데 토탈 8km 코스잖아요. 정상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하면 천천히 가보죠. 뭐 나쁘지 않아요. 오늘은 비강고니. <laughs> 비강고니. 약간의 평지가 있네요. 올라오니까.
숨 돌릴 시간. 후. 와, 이제 하늘이 좀 보여요. 위에. 네. 하늘이 보인다는 건 오늘 같은 날씨에 비를 그대로 맞는다는 거죠. 네. 지금까지 올라오는 길에 나무들이 빗방울을 많이 막아줘서 힘이 좀 덜 들었거든요. 네. 방금 하산하시는 어르신께 그 위쪽 상황을 정보를 좀 받았는데, 7불 바로 전에 그 계단 진입할 때 바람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바로 전까지만 우산을 쓰고 그때부터는 고어텍스 자켓을 다시 입고 정상 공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정보였습니다. 다섯 번째 표지석. 가야 5-5 해발 1020m 지점입니다. 와, 드디어 1000m를 넘어섰네요. 아, 비가 아직은 그칠 생각이 없네. 나무 보이세요? 나무 가지가 다 부러뜨려졌어요. 와우. 와, 지금 천둥이 얼마나 치는지. 아우, 천둥. 천둥이 자꾸 겁주네요. 비광, 비광, 고니, 고니, 비광, 비광, 고니. 자, 걷는다. 이쪽엔 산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바로 등산로 쪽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비가 많이 오면 이 구간은 상당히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이 길은 데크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대밭이에요. 이런 느낌 참 좋죠. 뭔가 숲속 오솔길을 걷는 느낌? 거기에 비까지 내려요. 와, 낭만 있다. <laughs> 오늘 제 컨셉은 비 오는 날 우산 쓴 낭만 있는 비광고니.
더 좁아지고 있네요. 대나무 밭이 좌우가 꽉 저를 잡아주는 느낌? 저기 왠지 바로 앞이 서성재 같아요. 뭔가 개방감이 보여요. 힘내봅시다. 아, 이 길 자체가 생각보다 좀 길게 펼쳐지네요. 아마 이렇게 서성재까지 가려나? 아, 느낌상은 그런데요. 나쁘지 않아요. 적당한 높이의 계단이라 나쁘지 않아요. 좀 다른 느낌이네요, 지금까지와는. 아, 역시 서성재였어요. 앞에 보이네요. 아, 앞서가신 분들 여기 계시네. 와우. 서성재 도착입니다. 가야 5-6 해발 1110m 지점. 7불 상황까지는 1.4, 1.2 남았고요. 아, 센터로부터 2.6km 왔네요. 만물상으로 오면 400이 더 머네요. 3km니까. 여기는 서성재입니다. 경북 성주군 수륜면, 그 다음에 경남 합천군 가야면을 이어주는 고개, 과거 가야산성의 서문이 위치해 있던 곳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아, 그렇네요. 와우, 천둥. 저는 잠시 여기서 간식 조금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우산 속으로.